성공은 가위바위보로 할게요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이겼다,
네.
이겼다, 이겼다!
자, 이 호점, 이 호점 성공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호점 던져주세요.
하나, 둘, 셋.
어?
네, 개예요, 개.
자, 개요. 일 호점 던져주세요. 백도, 백도. 자, 그대로입니다. 백도라서. 자, 이 호점 던져주세요.
야, 뭐야 얘? 어?
네, 오케이. 뒤로 한 칸.
우리 여기야.
뒤로 한 칸. 일 호점 갑니다. 자, 던져주세요. 벌! 잡았습니다.
저것도.
괜찮아?
자, 일 호점 한 번 더. 일 호점 한 번 더. 일 호점 갑니다. 예.
하나, 둘, 셋.
자, 이 호점 던졌습니다.
벌이요. 어, 잡았다!
벌!
어, 예! 몸에 한 번 더 거죠?
와, 이 호점 잘하네.
벌. 똑같은데?
자, 도.
우리 똑같아.
그대로, 도랑 그대로.
뒤로 한 칸.
자, 이 호점 개.
여기서 개가 나, 벌이나 개나 아니면
일 호점 개. 자, 이 호점 던져주세요. 자, 이 호점 도 그대로.
그대로.
자, 잘 그대로입니다.
도망 나와요.
던져줘.
네?
자, 개.
아, 잡았다.
짝짝이 뒤로 잡았습니다.
아! 잡혔어.
자, 다음 일 호점 한 번 더 합니다. 일 호점 한 번 더. 자, 벌. 벌입니다, 벌.
네.
와, 도.
곰 세 마리 불러야 돼.
시작.
곰 세 마리가 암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,
키를 너무 높게 잡은 거 아니야?
너무 귀여워. 으쓰, 으쓰, 잘한다.
우! 오케이. 자, 다음 일 호점 갑니다.
안 쳤어? 숨을 안 쳤어?
와. 어, 아!
자, 개. 개가 잠깐만 안 보이지? 개입니다, 개. 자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자, 던져주세요. 일 호점.
오케이!
자, 걸.
됐다, 됐다.
걸입니다. 걸. 도개 걸.
고개 걸. 걸. 개요.
오, 빠른데. 이 호점이 이길 것 같은데, 느낌이.
망했어!
야, 동이야, 힘 좀 내봐. 자, 일 호점 던집니다.
백도! 뭐 백도야.
걸.
오케이.
자, 도개 걸.
하나, 둘, 셋.
골!
걸.
아, 이 호점 걸. 한 칸 앞으로 도개 걸. 한 칸 앞으로.
예.
Yes!
일 호점 던져.
오케이!
백도.
백도! 말한 게 없기.
자, 백도예요, 백도.
말한 게 없기.
말한 게 없기. 저희 말이 없기 때문에 없지 않습니다. 자, 이 호점 던져주세요.
어, 쌤이 돈이 없.
와, 유! 자, 도개 걸 윷. 한 번 더.
망했는데.
한 번 더, 한 번 더.
이 호점 한 번 더.
하나.
개 나와라!
예, 개.
자, 개.
다행이다. 처음으로 안 들어가서.
간다!
자, 던져주세요.
윷!
오케이.
오!
윷. 자, 화이팅 세 번. 여기 카메라 보시고 화이팅 세 번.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오케이. 자, 걸하면 잡을 수 있어.
와, 진짜 가자!
걸로는 안 돼.
걸하면 잡을 수 있어.
지기 싫어.
예! 다행이다.
그냥 저, 저, 저 팀 도, 도 나오면 돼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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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나오면 돼.
자, 이 호점. 자, 이 호점.
왜?
던져주세요.
도, 도, 제발 도.
던져.
제발!
예! 걸!
도개 걸.
뭐 나오자. 걸만 안 나오면 돼, 걸. 윤만 나오면 돼.
자, 일 호점 갑니다.
윤이랑 걸 피해.
일 호점 던져주세요.
제발. 뭐야? 야!
자, 걸! 처음으로.
이겼다! 이겼다, 이겼어!
자, 이 호점 던져주세요.
도 나오면 돼, 도.
하나, 둘, 셋.
예!
잘 싸웠어. 졌지만 잘 싸웠어.
더 뺐어. 동이 잘했어. 안녕.
안녕. 얘들아, 재밌게 놀아. 안녕.